여러분, 물만 마시면 더 피곤하셨죠? 한 꼬집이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단, 이 조건을 꼭 지켜야 안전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내과 전문의 김민수입니다. 올해 54세인데요. 30년 가까이 진료를 해오면서 제 또래 환자분들을 보면 정말 안타까운 게 다들 물 마시기를 힘들어하세요. 맹물만 마시면 맛도 없고 자꾸 화장실만 가게 되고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의사로서 또 같은 세대를 살아가는 한 사람으로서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소금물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늘 말씀드리는 내용이기도 하고 저 자신도 실제로 실천하고 있는 방법이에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하루 3번 간단한 저농도 소금물로 수분 부족과 만성피로 증상 개선에 도움이 되는 안전한 방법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임상 경험상 꾸준히 실천하신 많은 분들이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고 계시거든요. 다만 개인차가 크고 특정 질환에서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실 처음에는 저도 반신반의했어요. 소금물이 뭐 그리 특별하겠어라고 했는데 의학적 근거를 찾아보고 직접 해보니까 정말 놀라웠거든요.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이런 실용적인 건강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5개 챕터로 나누어져 있어요. 첫 번째는 소금물의 의학적 비밀, 두 번째는 50대 이후 우리 몸의 변화, 세 번째는 소금물이 주는 5가지 도움, 네 번째는 올바른 소금물 만드는 법과 마시는 법, 다섯 번째는 반드시 알아야 할 주의사항입니다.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타임라인을 보고 바로 넘어가셔도 됩니다. 먼저 정말 흥미로운 역사적 사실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지금 우리가 병원에서 맞는 링거 주사액, 이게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아세요? 19세기 말 영국의 시드니 링거라는 생리학자가 있었는데 이분이 개구리의 심장을 이용해서 실험을 하고 있었어요. 당시 링거 박사는 인간의 혈액과 같은 염분 농도인 0.9%의 소금물을 만들어서 개구리 심장에 관류시켜 봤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개구리의 심장이 뛰지 않는 거예요. 몇 번을 시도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링거 박사는 고민에 빠졌죠. 분명히 이론적으로는 혈액과 같은 염분 농도면 괜찮을 텐데 왜 심장이 뛰지 않을까요? 그러던 중 링거 박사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조교에게 실험을 계속해보라고 지시하고 나갔습니다. 그런데 돌아와 보니 조교가 흥분해서 말하는 거예요. 박사님, 개구리 심장이 뜁니다. 링거 박사는 다시 한번 확인해보라고 했지만 자신이 직접 해보니 또 뛰지 않는 거예요.
도대체 뭐가 다른 걸까요? 자세히 조사해보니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조교는 귀찮아서 증류수 대신 수돗물을 사용했던 거예요. 게으름뱅이 덕분에 대발견을 한 거죠. 당시 수돗물은 강물을 정화한 것이라 칼슘, 마그네슘, 칼륨 같은 미량 미네랄들이 들어있었던 거죠. 링거 박사는 이 미네랄들을 정확한 비율로 첨가해서 새로운 용액을 만들었고, 그제서야 개구리의 심장이 정상적으로 뛰기 시작했습니다. 링거 용액 개발을 통해 나트륨, 칼륨, 칼슘 등 여러 이온 조합이 중요하다는 점이 밝혀진 거죠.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링거액의 시작입니다. 단지 몇 가지 미네랄을 첨가했을 뿐인데 이게 지금까지 수억, 수십억 명의 생명을 구한 의료용 수액이 된 거죠. 다만 우리가 마시는 음료와 정맥 주사는 경로와 용도가 완전히 다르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도 의사로서 매일 이 링거액을 환자분들께 처방하면서 이 단순한 소금물의 힘에 늘 감탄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우리 이야기를 해볼까요? 제가 30년간 진료하면서 50대 이상 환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호소하시는 증상들이 있어요. 나이 드시면서 이런 경험 있으시죠? 물 마셔도 금방 나와버리고 갈증은 잘 안 느끼고, 그래서 수분 부족으로 변비도 생기고 피로도 자주 느끼시고, 진료실에서 정말 자주 듣는 얘기예요. 그런데 말이에요. 우리 몸이 나이 들면서 달라지는 게 있어요. 젊을 때는 조금만 목말라도 아, 물 마셔야겠다 했는데 나이 들면 갈증을 못 느끼게 돼요. 이는 시상하부에 있는 갈증 중추의 민감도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몰래 몰래 수분이 부족해지는 거죠. 게다가 우리 신장도 예전만큼 일을 잘 못하게 되고요. 신장의 사구체 여과율이 나이에 따라 점진적으로 감소하거든요. 여기에다가 요즘 음식들은 어떤가요? 옛날에는 된장, 간장 다 집에서 담가 먹고 김치도 직접 담그고 그랬는데 지금은 다 가공식품이죠. 그러다 보니 우리 몸에 필요한 미네랄이 부족해지는 거예요. 실제로 작년에 65세 여성 환자분이 오셨는데 만성피로와 변비, 그리고 자꾸 어지럼증을 호소하시더라고요. 검사해보니 특별한 질병은 없었어요. 그런데 자세히 문진해보니 하루 물 섭취량이 700ml 정도밖에 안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적절한 소금물 섭취를 권했더니 3주 후에 오셔서 선생님, 변비도 없어지고 훨씬 개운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몸속에 노폐물이 쌓이기 시작하는 거죠. 혈액순환도 안 되고 신장에서 노폐물 거르는 것도 잘 안 되고, 그러니까 몸이 무거워지고 피곤하고 그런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적절한 소금물이 등장하는 거예요. 수분과 전해질 균형이 맞으면 갈증, 피로, 야간 쥐 같은 증상이 개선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다만 개인차가 크고 특정 질환에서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세포 내 수분 공급이 개선됩니다. 적절한 소금물을 마시면 우리 몸에 수분이 제대로 들어가요. 그냥 맹물만 마시면 삼투압 차이 때문에 금방 소변으로 나와 버리는데 소금물은 우리 몸 구석구석까지 천천히 스며들어가요. 이는 나트륨 칼륨 펌프 작용이 정상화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전반적 컨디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우리 피도 기본적으로는 소금물이거든요. 적절한 소금물을 마시면 수분과 전해질 균형이 맞아서 전반적인 컨디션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2019년 대한심장학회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적절한 나트륨 농도는 심혈관 기능에 도움이 된다고 나와 있어요. 세 번째로 신장 기능을 지원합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정수기 같은 거예요. 그런데 수분과 전해질이 부족하면 이 정수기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해요. 적절한 소금물을 마시면 신장이 본연의 기능을 발휘해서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걸러낼 수 있게 됩니다. 네 번째로 수분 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우리 몸의 수분 순환이 원활해지면 세포에서 나온 노폐물들이 잘 처리될 수 있어요. 이것도 적절한 수분과 미네랄이 있어야 제대로 돌아가거든요. 다섯 번째로 전해질 균형을 유지합니다. 나트륨, 칼륨, 칼슘, 마그네슘 같은 전해질들이 균형을 이루면 근육과 신경 기능이 정상화돼요. 특히 근육 경련이나 만성피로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72세 남성 환자분이 계셨는데 밤에 다리에 쥐가 자주 나고 잠을 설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전해질 검사를 해보니 마그네슘과 칼슘이 부족하셨어요. 천일염을 이용한 소금물을 권했더니 한 달 후에 다리 쥐도 안 나고 잠도 푹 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금물을 꾸준히 드시고 나서 이런 변화를 경험하세요. 제 환자분들 중에서도 이렇게 해서 도움을 받으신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우선 소변이 맑아져요. 전에는 색깔도 진하고 냄새도 났는데 소금물 마시고 나서는 맑아지고 냄새도 별로 안 나요. 이는 의학적으로도 당연한 결과예요. 신장에서 노폐물 필터링이 잘 되니까요. 변비도 많이 개선돼요. 장의 수분이 충분해지고 장 운동도 활발해지거든요. 피로감도 확실히 줄어들어요. 탈수는 만성피로의 주요 원인 중 하나거든요. 피부도 좋아져요. 수분이 충분하고 노폐물이 잘 빠지니까 피부가 맑아지고 윤기도 나고요. 그리고 잠도 잘 와요. 다만 이런 효과들은 개인차가 있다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모든 분에게 같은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니며 꾸준한 실천이 필요합니다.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얘기해 볼게요. 의사로서 여러분께 정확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링거가 0.9%니까 나도 0.9%로 맞춰야 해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럴 필요 없어요. 우리가 하루 종일 먹는 밥, 국, 반찬이 다 0.9%는 아니잖아요. 우리가 먹는 국물도 보통 0.6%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런데 물만 0.9%로 맞춰서 마신다고 해서 무슨 특별한 의미가 있겠어요? 중요한 건 하루 전체적으로 적당한 양을 먹는 거예요. 의학적 기준으로 보통 성인은 하루에 물 1.5리터, 소금 6g 정도면 적당해요. 하지만 소금물로는 훨씬 적은 양을 권장합니다. 저농도 권장으로 500ml 물에 소금 0.5에서 1g, 한 꼬집에서 작은 술 정도면 충분해요. 하루 총 섭취 소금은 식사 포함해서 개인 권장량을 넘기지 않도록 하세요. 처음엔 더 묽게 시작해서 몸 반응을 보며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소금 선택입니다. 소금 종류는 개인 선호로 선택하시면 돼요. 정제염, 천일염, 암염 등 모두 사용 가능하고 핵심은 총 나트륨 관리입니다. 요오드 필요성이 있는 분은 요오드화 소금을 쓰셔도 됩니다. 소금 종류별 특징을 말씀드리면 천일염은 우리나라 서해안에서 바닷물을 천천히 말려서 만든 소금이에요. 마그네슘이 상대적으로 많아서 맛이 부드러운 편이고 가격도 적당하고 구하기도 쉽죠. 히말라야 핑크솔트는 파키스탄 히말라야 산맥에서 채굴한 암염이에요. 다양한 미네랄이 들어있고 철분 때문에 분홍빛을 띠죠. 맛이 깔끔하고 향이 좋지만 가격이 비싼 편이에요. 죽염은 대나무통에 소금을 넣고 구운 소금이에요. 알칼리성이 강하다고 알려져 있지만 가격이 상당히 비싸고 맛이 독특해서 호불호가 갈릴 수 있어요. 정제염은 일반적으로 마트에서 파는 하얀 소금이에요. 나트륨 순도가 높고 저렴하며 구하기 쉽습니다. 미네랄은 적지만 수분 보충 목적으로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어요. 어떤 소금을 선택하든 중요한 건 총 나트륨 섭취량을 관리하는 것이에요. 음식에서 이미 충분한 미네랄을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소금물의 핵심은 적절한 수분과 전해질 균형을 맞춰주는 거거든요. 구체적인 만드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원하는 소금을 준비하시고 천일염, 정제염, 히말라야 소금 등 뭐든 상관없어요. 500ml 물에 0.5에서 1g 정도, 한 꼬집에서 티스푼 정도 넣으시고 잘 저어서 완전히 녹여주세요. 언제 어떻게 마시느냐고 하시면 아침에 일어나서 한 컵 마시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것도 좋아요. 밤새 이른 수분하고 미네랄을 보충해주는 거니까요. 하지만 제 경험으로는 하루에 조금씩 나눠서 마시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아침에 한 컵, 오전에 한 컵, 오후에 한 컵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취침 전 섭취에 대해서는 본인 상태에 따라 달라져요. 부종, 야간뇨, 역류 증상이 있는 분들에게는 맞지 않을 수 있어요. 본인 상태에 따라 피하거나 소량만 드세요. 괜찮으신 분들은 소금 양을 줄여서 0.5g 정도만 넣고 한 컵 마시고 주무셔도 돼요. 물 온도는 어떻게 하느냐고 하시면 저는 따뜻한 물을 추천해요. 왜냐하면 첫째, 우리 몸에 부담이 적어요. 찬물 들어오면 우리 몸이 체온 맞추려고 에너지를 쓰거든요. 둘째, 맛있어요. 따뜻한 물에 소금 타면 짠맛도 덜 느끼고 구수한 맛도 나고 정말 맛있어요. 차가운 물이나 미지근한 물도 나쁘지는 않아요. 특히 더운 여름에는 시원하게 마실 수도 있고요. 결국은 본인 취향에 맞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꼭 물에만 타서 마실 필요도 없어요. 차 끓일 때 소금 조금 넣어도 되고 밥 지을 때도 소금 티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넣으면 밥맛도 좋아지고 밥도 오래 보관돼요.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자연스럽게 좋은 소금을 먹는 거예요. 아, 그런데 주의할 점도 있어요. 의사로서 꼭 말씀드려야 할 부분인데 고혈압, 심부전, 신장질환, 간질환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이뇨제, ACE 억제제, ARB 같은 약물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료진과 상의하고 시작하세요. 좋은 미네랄이 들어있는 자연소금은 일반 정제염과는 다르지만 그래도 개인차가 있을 수 있거든요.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분들도 반드시 산부인과 의사와 상의하세요. 임신성 고혈압이나 부종 위험 때문에 더욱 조심해야 하거든요. 그리고 처음 시작할 때는 더욱 적은 양부터 시작하세요. 갑자기 많이 마시지 마시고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세요. 처음에는 물 500ml에 소금 0.5g 정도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늘려가는 거예요. 너무 짜게 만들어서 억지로 마시지는 마세요. 맛있게 마실 수 있는 정도로 만드는 게 중요해요. 몸이 거부하는데 억지로 먹으면 좋을 게 없거든요. 혹시 처음에 소금물 마시고 나서 부기가 생기거나 다른 이상 증상이 있으시면 즉시 중단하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우리 몸은 정직해요. 몸에 좋으면 몸이 원하게 되어 있고 나쁘면 거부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소금물만으로 모든 건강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이 내용은 일반적 건강 정보입니다. 개인 질환이나 약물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담당 의료진과 상의하세요. 기본적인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등이 모두 함께 이루어져야 진정한 건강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의사로서 30년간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느낀 점은 건강에는 왕도가 없다는 거예요. 소금물도 그런 건강관리의 한 방법일 뿐이에요. 거창한 게 아니라 일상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거고요. 많은 환자분들이 벌써 이렇게 하셔서 도움을 받고 계세요. 변비가 개선됐다. 피로가 줄어들었다. 잠을 잘 잔다. 피부가 좋아졌다. 이런 얘기들 진료실에서 자주 들어요. 하지만 이런 효과들은 개인차가 있으며 모든 분에게 같은 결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진료실에서 자주 받는 질문들에 대해 답변 드릴게요. 그런데 환자분들께서 소금물에 대해 정말 궁금한 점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받는 질문들을 모아서 답변 드릴게요. 첫 번째로 혈압약 먹고 있는데 소금물 마셔도 괜찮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건 정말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해요. 혈압약 종류에 따라 다른데 특히 이뇨제 계열 혈압약 드시는 분들은 소금 섭취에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자연소금이라고 해서 무조건 안전한 건 아니거든요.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고 혈압을 자주 체크하면서 시작하세요. 두 번째로 당뇨 있어도 괜찮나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당뇨로 인해 신장 기능이 떨어져 있을 수 있고 전해질 불균형이 생기기 쉬우거든요. 또한 당뇨약과 상호작용할 수 있어서 반드시 내분비내과 선생님과 상의하세요. 혈당 체크도 더 자주 해보시고요. 세 번째, 하루에 몇 번까지 마셔도 되나요? 아무리 좋은 것도 과하면 독이 돼요. 하루 총 소금 섭취량은 식사 포함해서 개인 권장량을 넘지 않도록 하셔야 해요. 소금물은 저농도로 2-3번 정도 나누어서 드시는 게 적당해요. 몸이 부었다거나 갈증이 심해진다면 즉시 줄이셔야 해요. 네 번째, 아이들이나 임산부도 마셔도 되나요? 아이들은 신장이 아직 미성숙해서 나트륨 처리 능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소금물보다는 그냥 물을 충분히 드시게 하는 게 좋아요. 임산부는 임신성 고혈압이나 부종 위험 때문에 더욱 조심해야 하고 반드시 산부인과 의사와 상의하세요. 다섯 번째, 소금물 마시면 살이 찔까요? 소금 자체는 칼로리가 없어서 살이 찌지 않아요. 다만 나트륨이 수분을 끌어당기는 성질이 있어서 일시적으로 몸무게가 늘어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건 지방이 아니라 수분이니까 걱정 마세요. 오히려 신진대사가 좋아져서 장기적으로는 건강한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여섯 번째, 효과가 언제쯤 나타나나요? 개인차가 있지만 보통 2주 정도 꾸준히 드시면 변화를 느끼실 수 있어요. 변비 개선은 며칠 안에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 피로감 개선은 1주 정도, 피부나 수면 개선은 3주 정도 걸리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기다리세요.
마지막으로 다른 영양제와 함께 먹어도 되나요? 대부분 괜찮지만 칼슘이나 마그네슘 보충제 드시는 분들은 주의하세요. 중복될 수 있거든요. 철분제와는 시간을 두고 드시는 게 좋고 종합 비타민과는 보통 문제 없어요. 하지만 여러 가지 약물 복용 중이시면 약사나 의사와 상의해 보세요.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어려운 것도 아니고 비용도 별로 안 들고요. 단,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몸 상태 봐가면서 하세요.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소금 한 꼬집의 놀라운 비밀을 함께 알아봤는데요. 정말 간단하지만 우리 몸에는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이었어요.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500ml 물에 소금 0.5에서 1g 정도만 넣어서 하루 두세 번 나누어 마시세요. 단, 식사 포함 총 소금 섭취량을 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고혈압이나 신장질환, 심장질환이 있으시거나 관련 약물 복용 중이시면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세요. 가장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는 거예요. 몸이 좋아하면 계속하시고 불편하면 바로 중단하세요. 건강에는 왕도가 없으니까요. 이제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혹시 소금물 드셔본 경험이 있으시나요? 어떤 변화를 느끼셨는지 아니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의사로서 최대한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런 소금을 써봤는데 좋더라, 이런 정보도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는 건강한 소통 공간을 만들어 봐요. 오늘도 건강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그리고 가족, 친구분들도 이런 정보 필요하시다면 공유도 해주세요. 작은 관심 하나하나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어떤 건강한 이야기로 찾아뵐까요? 궁금하시면 구독 버튼도 잊지 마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혹시 우리 엄마 아빠도 이런 정보 필요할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함께 건강해지는 게 최고니까요. 황금빛 청춘이었습니다.